안녕하십니까. 논작물을 사랑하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손해평가사 박재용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브이아이피 기출문제 일 과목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는 이번 주, 다음 주 칠월 말까지는 이제 전부 다 기출문제는 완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파트별로 기출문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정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공부 방법은 쉽게 찾는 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기출문제는 이번 달에 완료가 될 것입니다. 아, 그리고 모의고사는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해서, 어, 모의고사를 일 회는 현재 강의가 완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하고 오 회분, 요거는 팔월 초까지는 예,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의고사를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모의고사를, 어, 보시고, 어, 채점을 한번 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모의고사는 늦어도 팔월 초순까지는 다 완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개정 전에 일 과목과 이 과목을 또 문제풀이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문제풀이 할 때, 파일을 요청할 때 제공을 해 드릴 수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브이아이피 분들, 브이아이피 분들이 혹시 파일이 단톡방에 있죠? 어, 단톡방에 암기팁 단톡방에 올려져 있습니다. 단톡방에, 어, 올려져 있습니다. 근데 혹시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 전화번호로 이메일 주소를 통보해 주시면, 어, 브이아이피 분들에게는 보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정 전에, 에, 그 문제풀이도 해보겠다 하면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해서 늦어도 이십사 시간 안에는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협조사항입니다. 공개되는 동영상에는 지금 광고가 있죠. 있는데 좋아요 백 개 이상일 때는, 어, 저도 유튜브를 운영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좋아요가 많으면 좋은 유튜브로 평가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로 인해서 광고가 없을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적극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동영상에서 광고가 있는 것은 여러분은 좋아요 라고 해주시면 저에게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유튜브 쉽게 찾는 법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스토리텔링 손해평가사라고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하면 제 얼굴이 나옵니다. 그죠? 제 얼굴이나 그런 글씨 이렇게 클릭을 하면 됩니다. 제 얼굴을 클릭을 하시면 이처럼 어, 나오는데 아무것도 손대지 마시고 스크롤을 내리면 이제 일 차에 대해서는 지나갔고, 이제 이 차 하루에 one day에 이 차 일 과목과 이 과목을 모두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교재, 개정된 교재죠. 어, 개정된 교재로 강의가 다 어, 지금 거의 완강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 차 일 과목과 이 과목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는 과거 거 이렇게 요것만 보시면 되겠죠. 요거와 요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 일 회부터 십 회가 맨 앞에 와 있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문제풀이인데 개정 전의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모의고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모의고사는 이렇게, 그죠? 모의고사는 일 회는 지금 완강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매 지금 하고 있는 저 일 회부터 십 회, 일 회부터 십 회를 클릭을 해보시면 요 피씨에서는 오른쪽에 나타나죠. 어, 오른쪽에 나타나기 때문에 쭉 보시면 되고, 이제 이 부분, 자, 이 부분에서 암기팁 단톡방 운영, 그리고 이 차에 대해서 전체적인 총괄편 해서 쭉 보시고, 그 다음에 논작물부터 해서 교재, 어, 기출교재 백삼십육 페이지 보면 이 차 이 과목에 대해서 지금 완강이 되어 있죠. 쭉 보면 사십육 강까지 해서 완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기출문제 팔 회, 구 회, 십 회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만 보면 시험장에 갈 때 자신감 있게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는 아래에 나오겠죠. 아래에. 예, 이렇게 나오시고, 지금 이제 올라갈 것은 이 차 일 과목에 대해서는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여기에 암기팁 아래 바로 이 차 일 강부터 해서 완강이 되는 대로 어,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소개를 마치고 바로 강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강의는 이제 에, 살펴보겠습니다. 자, 연도별 이 차 일 과목의 출제 경향을 보시면 보험의 이해라는 이 파트는 팔 회 때부터 나왔죠. 팔 회에 새롭게 들어왔기 때문에 팔 회, 구 회, 십 회 해서 계속 나오고 있죠. 이 부분은 십오 점으로 나올 것이다. 십오 점. 그것도 오 점짜리 세 문제가 유력하다. 이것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농작물 재해보험인데 적과전 품목과 과수, 밭작물 품목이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다 하는 부분을 체크하시면 되고, 특히 가축재해보험에 대해서는 꼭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체크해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이 과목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공동저자 목차도 교재 순서에 따라서 보험의 이해, 농작물, 적과전, 과수, 논작물, 밭작물, 원예시설 쭉 해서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아, 쭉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그러면 강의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의 이해, 이 차 일 과목과 관계가 많죠. 출제는 팔 회부터 계속 되어 왔다 이거. 두 문제, 한 문제, 두 문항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위험관리, 보험의 원리, 법적 특성, 보험증권, 보험약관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출제가 된 것이 나올 만한 것이 나옵니다. 나올 만한 것 중심으로 공부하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위험의 특성에 따른 위험관리 방법이죠. 위험관리 방법은 시험에 항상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손실 빈도, 얼마나 자주 있지, 그리고 얼마나 손실 규모가 크냐 적냐에 대한 심도죠. 깊이죠. 깊이. 그럴 경우에 중요한 것은 소, 작다, 크다. 그리고 작다, 크다. 그죠? 어, 이렇게 소, 다, 마늘 다자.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암기 팁은 소, 보전이다. 우리 평가사는 소를 잘 보존해야 되고 다 손 위로 한번 들어보자 해서 했습니다. 이 순서가 바뀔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순서가 바뀔 수가 있다 하는 부분에서 항상 어, 이 부분 소대, 그 다음에 소다, 그래서 소보전, 위험의 보유, 위험의 증가, 다는 손의, 손실 통제, 위험 회피, 이렇게 해서 괄호 넣기가 유력하죠. 어, 괄호 넣기가 유력하게 나올 수가 있다 하는 부분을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역선택과 도덕적 해이는 언제든지 중요하죠. 이것은 어, 주관식으로 나오더라도 주관식에서 쓰라라고 했을 때도 쓸 수 있도록 개념 정리를 좀 하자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손해보험의 원리 했을 때, 원리라고 했을 때 이 원리에서는 아이디어를 떠올린다. 그래서 팁은 군대에 가면 분대죠. 분대는 한 십 명 내외죠. 십 명 정도가 한 개의 분대를 이룹니다. 군대에서. 그래서 십 명 분대가 훈련을 가다가 이급수 묻고 이급수, 일급수가 아니죠. 일급수가 아니고, 일급수가 아니고 이급수 먹고 탈이 나죠. 그래서 분대, 분대가 이급수 먹고 탈이 났다. 그래서 손해보험의 원리에 입각해서 보상받았다. 요렇게, 요렇게 암기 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대가 이급수다 해서 다섯 가지죠. 그래서 분, 위험의 분담, 대, 위험 대량의 원칙, 이, 이득금지의 원칙, 급, 급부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 수, 수지상등의 원칙, 이렇게 해서 암기를 하면 좀 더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하고 있는 내용들은 우리 백선에서도 나오겠지만 지금 하고 있는 중심으로 공부를 해도 충분하게 칠십 점 가까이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중심의 공부를 하셔도 칠십 점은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보험계약의 법적 특정, 특성 다섯 가지를 써라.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이것도 오 점으로 나올 수 있겠죠. 이거는 쓰라는 문제가 십오 점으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쌍계사에 있는, 쌍계사에 있는, 있는을 한자로 쓰면 있을 유자가 되죠. 유, 있을 유, 있는 부처 불상은 최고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쌍, 쌍무계약성, 계, 계속계약성, 사, 아, 쌍계, 있는, 유상계약성, 쌍계, 사에 있는, 유, 유상계약성, 부처, 부합계약성, 불상, 불효식 낙성계약, 상, 상행위성, 최고다, 최고선의성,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를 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올 수가 있다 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보험계약의 법적 원칙이다. 법적 원칙. 그래서 법원이 중요하다. 예, 법원에서 폭동이 일어나면, 그래서 팁은 법원에서 폭동이 일어날 수 있죠. 폭동이 일어났을 때 대피실로, 대피실로 최선을 다해서 뛰어라. 최선을 다해서 도망가는 거죠. 일단 도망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대피실. 폭동이 일어났을 때 대피실이다. 보험자 대위의 원칙, 대, 피보험 이익의 원칙, 실손보상의 원칙, 대피실로 최선을 다해라. 대피실로 해서 최선, 최대 선의의 원칙. 요렇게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하시고요. 이제 여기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법적 원칙은 중요하다. 그래서 네 가지를 대피실에 최선을 다해서 도망가자 라고 해 놓으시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보험자 대위의 원칙 세 가지가 또 있더라. 보험자 대위, 뭔가 물어주고 난 뒤에 이렇게 그 위치가 보험회사로 간다 하는 것이 보험자 대위의 원칙이겠죠. 어, 요것은 우리 집이 있다 이건. 나의 집이 있다 이건. 나의 집인데 여기서 불이 나겠죠. 여기서 불이 나서 옮겨 붙었다 이거죠. 그럴 때 내가 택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집에서 보상을 받든지 아니면 보험회사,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서 보험금을 받든지 아니면 보험회사에서 돈을 받습니다. 왜? 이 관계에서 서로 받기가 개인적으로 정확하게 피해액을 산정해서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나는 보험회사를 받고 보험회사는 물어준 것을 여기서 받습니다. 그죠? 내가 일억을 주었다면 보험회사는 여기서 일억을 받더라. 그러면 나는 보험자 대위의 원칙 세 가지는 바로 나의 권리가 보험자에게 대신 위치가 옮겨가는 걸 보험자 대위라고 한다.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세 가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자 제로를 하겠습니다. 이중보상. 그 다음에 제삼자. 그래서 책임 없는 손실이다. 그래서 제로다.
그래서 보험자 대위의 원칙 세 가지는 이자 제로다라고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중보상을 받아 이익을 챙겨서 방지해야겠죠. 내가 사고 났다고 해서 보험회사로도 받고 이거 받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중보상이죠. 이 그림을 그려야겠죠. 그림을. 그림을 그려놓고 암기하자. 그래서 이중보상을 방지하자. 그래서 제삼자, 이자, 제삼자에게서 손실 발생의 책임을 묻는 거죠. 이렇게 해서 묻는 거고, 그리고 그래서 보험료가 인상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나는 잘못이 없단 말이죠. 나의 잘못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책임이 없는 손실로 인해서 보험료가 인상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이 보험자 대위의 세 가지 목적이다 하는 것은 중요하겠죠. 어, 쓰라라고 했을 때 반드시 쓸 수 있도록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피보험 이익의 원칙. 피보험이 있어야 보험을 가입하겠죠. 피보험 원칙 세 가지는 도도척이다. 해서 피보험 원칙은, 피보험 이익의 원칙은 도도척이다. 해서 이런 카카오톡에서, 카카오톡에서 본인 목소리로, 본인 목소리로 녹음하자. 그러니까 지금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백선을 중심으로 해서 본인 목소리로 녹음을 해서 들어보세요. 녹음할 때도 공부하시고 항상 다니시면서 백 가지만 정확하게 내가 안다면 시험장에 나갈 때 자신감이 좀 있을 거다. 그래서 피보험 이익의 원칙은, 피보험 이익은 도박을 방지하는 데 필수적이고 도덕적 해이를 감소시키고 피보험 이익은 손실의 크기를 측정하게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보험증권의 법적 성격. 이 부분은 음, 이해하기 좀 힘들 수도 있죠. 왜냐하면 보험증권의 어떤 법적 성격은 이건 해상보험에서 많이 통용되기 때문에 해상보험에서 또는 적하보험이죠. 적하보험에서 되다 보니까 이거는 조금 어, 출제에서 약간 벗어나지만 보험증권의 법적 성격에 대해서는 우리는 알아놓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면상 보고 얼굴, 얼굴을 면상이죠. 얼굴과 그래서 팁이죠. 팁. 암기 팁은 얼굴 보고 면상 보고 유정 할게요. 이렇게 면상 보고 유정할게요. 그래서 불요식 낚시적, 불요식 낙성계약인데 요식 증거는 어떤 요식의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암기하는데 그 내용이 알려고 하면 아주 설명을 많이 해야 되지만 우리는 요 다섯 가지 정도만 해놓자. 그래서 면상 보고 면책 증권성입니다.
상, 상행위성, 상환증권성, 유증할게요. 유, 유, 정, 증거증권성 할게요. 요식증권성이다. 이거는 조금 적합보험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설명하면 좀 길어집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은 어, 다섯 가지 정도만 암기하는 걸로 어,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증권이 가지는 법적 성격은 면상보고 유증할게요 해서, 아, 이 부분은 요식의 어떤 증권이 있구나. 그리고 면책증권성이구나. 유가증권성, 어, 이런 부분들은 딱 이것만 암기하면 이 부분은 어, 출제에서 약간 벗어나지만 세모로 해서 요 다섯 가지만 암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보험 약관 해석의 원칙 중요하죠. 여러분이 봐도 중요하죠. 그죠? 약관을 해석할 때 중요한 시험이 나왔겠죠, 당연히. 그래서 이거는 보험약관은 신의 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해석돼야 한다. 그래서 계약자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인쇄조항과 수기조항 간의 충돌 시 수기조항이 우선하겠죠. 손으로 쓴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인쇄조항, 신의성실의 원칙 이 번, 삼 번. 이게 삼 번이니까 순서에 따라서 인쇄조항과 수기조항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리고 보험자에게는 엄격, 불리하게 하고 계약자에게는 유리하게 하는 작성자 불이의 원칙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나올 수가 있다. 추가로 보험의 역기능, 보험이 가지는 보험의 역기능도 중요하겠다. 역기능도 중요하겠다. 그래서 역기능 세 가지를 쓰라 해서 메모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보험의 역기능, 음, 마이너스 되는 거죠. 역기능은 사업 비용이 발생이 되죠. 보험의 역기능은 사업 비용, 사업 비용의 발생이죠. 두 번째는 보험사, 보험 사기가 증가하겠죠. 보험 사기의 증가. 세 번째는 손실 보 과장으로 인해서 사회적 비용이 초래될 수 있겠죠. 손실 과장함, 과장하겠죠. 과장으로 사회적 비용 초래한다. 사회적 비용이 초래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타고 가다가 앞에 있는 차를 이게 퉁 받았을 때 이 앞에 있는 운전자는 어떻게 합니까?
내리면서 바로 뒷목을 잡죠. 살 부딪히는데, 그죠? 이런 부분을 한번 연상할 필요는 있다. 우리가 살 부딪히는데, 그죠? 그때 뒷목 잡고 내린단 말이죠. 어, 뒷목 잡고 내린다. 이런 부분들은 손실 과장이 좀 되지 않느냐. 손실 과정으로 사회적 비용 초래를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대로 암기 팁은 역기능이니까 사업비가 사업비용을 사기를 과장하더라. 그래서 사업비용 사기 과장으로. 그래서 암기 팁은 사업비 사기 과장이다. 이렇게 해서 사업비 사기 과장에서 역기능 세 가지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걸 파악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기출문제가 과연 어떻게 나왔나? 팔 회 때 나왔던 문제죠. 물리적 위험관리, 위험 통제를 통한 대비 방법 다섯 가지 쓰시오 라고 나왔단 말이죠. 이럴 경우에는 하나, 둘, 셋 틀리고 네 개, 다섯, 여섯 개, 일곱 개를 썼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는 맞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았죠. 그러면 이거는 사 점이 된다. 사 점. 왜냐하면 채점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만 채점합니다. 여러분이 일곱 개를 쓰든 열 개를 쓰든 상관없지만 채점은 여기 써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을 바르게 써야 오 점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물리적 위험관리 팔 회 시험 나왔는데 이때 많이 알아맞췄죠. 그래서 암기 팁에서도 암기 팁에서도 회전 통한다 할 때 통, 사람이 통한다, 회전 통인분. 그래서 회, 위험의 증가, 통, 인, 위험의 인수, 위험의 분산, 그죠? 위험 분산, 요렇게만 쓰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평균 소실 규모. 크다 작다가 나오죠. 크다 작다, 크다 작다가 순서 바뀌었죠. 많다. 그럼 우리는 다, 손, 위 이러면 되죠. 소, 보전, 작은 데다 보전, 이렇게 써놓고 문제 풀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위, 위험 회피. 이 번 증가, 손, 손실통제, 보, 보전, 위험의 보유, 이렇게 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험약관의 해석에 관한 것 이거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방금 했듯이 신의 성실의 원칙, 그래서 인세조항과 수기조항 할 때 수기조항이 우선한다. 보험자에게 엄격 불리하게, 계약자에게는 유리하게, 예, 이런 부분들이 나올 만한 문제가 나왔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 번. 계약의 법적 특성이다. 특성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어, 그죠? 기술하라는 문제 나왔다. 기술하라. 십오 점이 나와버렸어. 그죠? 이럴 때는 이렇게 키워드, 이게 있어서 키워드만 써도 됩니다. 키워드를 좀 쓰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이게 키워드를 쓰는데 키워드를 잘 생각이 안 날 때는 한 장에서 유상계약성, 유상계약성에서 정성껏 많이 써라. 그래서 지금 시험 구 회 때 이제 합격자들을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에, 이 부분에서는 보통 십오 점이죠. 십오 점 중에서 한 십이 점 정도가 대부분 받은 것 같아요. 조금만 쓰기만 쓰면 한 장에 빼곡하게 정성을 다해 썼을 때 한 십이 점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키워드를 쓰거나 또는 애매할 경우에는 좀 많이 정성이 들어가면 된다 하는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일단 가볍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 저 칠월 말까지 다 끝낼 거니까요. 어, 잠시 쉬었다가, 어, 농작물 재보험에 대해서 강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